그림자 잘 지키고 있어. 빼앗기지 말고.
응, 사과야. 오늘도 잘 부탁해.
죽일 셈이라면 죽을 각오로 와라. 여긴 아무 일도 없었다.
정말로 백골에선 풀이 자라고 황무지는 성전이 되리라.
와, 사과야. 오늘도 잘 부탁해.
비단실을 칼날에 가까이 하지 마.
너네도 말이야. 세계를 반쯤 멸망시킨 주제에 아직도 나를 못 쓰러뜨렸다니. 진짜 꼴사납네.
와, 다들 이쪽으로 와! 남아있는 채는 제가 흘려보내겠습니다. 다치게 놔두진 않겠어요. 누구를 선택하시겠습니까? 우리 한 석양에 이 선의를
노래는 멈추지 않을 거야. 멜로디가 전부 쓰여질 때까지.
형제의 씨앗을 심으니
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. 남은 음식은
이 힘 부디 받아주세요.
아, 아깝네. 먼지도 안 남았어.
보채지 마. 불 조절이
이 힘 부디 받아주세요.
정말로 평년에는 맑음이 좋고 고부에는 비가 좋을지어다.
몬스터.
다치게 놔두지 후회가 있다면 그 후회까지 품어봐.
아, 아깝네. 먼지도 안 남았어.
이 힘 부디 받아주세요.
정말로 백골에선 풀이 자라고 황무지는 성전이 되리라.
제가 지켜드릴게요.
좋은 소식에 큰 소리 좀 내봐, 박사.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다고.
Accomplished.
아무래도 글래디아와 전쟁을